수학익힘책 십육에서 십칠 쪽까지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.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? 두 번째 차시예요. 지난 시간 같은 경우에는요, 예를 들어 칠분의 육 나누기 이 있으면은 얘랑 얘가 서로 나눌 수 있구나, 이런 거 배우셨던 거 차시였어요. 혹시나 배, 이 나누지 못하는 경우, 예를 들면은 뭐 사분의 삼 나누기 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삼이랑 이를 나눌 수 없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해서 우리는 어떻게 바꿔줬었냐? 분모 분자에다가 나누는 수를 갖다가 똑같이 곱해줬었어요. 그리고 나누기 이를 해서 팔분의 육 나누기 이 이렇게 분자에다가 올려서 계산하는 거 이런 거 했었어요. 기억나실까 모르겠어요. 그런데 이번 차시에는요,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얘를 말을 갖다가 좀 살펴봤더니 오분의 삼 나누기 이의 몫은요, 나누기 이, 이 나누기 이를 조금 더 풀어서 얘기를 해줬더니 오분의 삼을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네? 어, 이거는 다르게 말하면 분수로 표현할 수도 있다. 예를 들어서 십의 이분의 일만큼이다 라고 하면은 십 나누기 이랑 똑같은 거랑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십 나누기 이가 있다면 이거를 십의 이분의 일로 표현했을 때는 십의 이분의 일 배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것처럼 여기에 나온 것처럼 나누기 이는요, 곱하기 이분의 일, 자연수가 아래에 분모로 내려가는 이런 방식으로 곱하기로 바꿔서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 번이에요. 일과 삼분의 일입니다. 얘를 갖다가 삼분의 몇으로 가분수로 바꾸면은요, 삼, 일은 삼 더하기 일은 삼분의 사가 됩니다. 삼분의 사이므로 일과 삼분의 일 나누기 삼의 몫은 삼분의 몇을 똑같이 삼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래요. 삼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나누기 삼이겠죠. 형광펜 친 애들끼리 똑같은 말이겠죠. 그러면 앞에 있는 일과 삼분의 일이 여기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. 삼분의 사. 삼분의 사를 똑같이 삼분의 일로 나눈 것 중에 일이래요. 그러면 이것은 삼분의 사에 삼으로 나눈 것 중에 일, 삼분의 일. 삼분의 일만큼이므로 삼분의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다시 식으로 적는 거예요. 따라서 일과 삼분의 일 나누기 삼은 먼저 얘를 가분수로 바꿔준 거죠. 삼분의 사 나누기 삼이랑 똑같은데 이 나누기 삼이 곱하기로 바뀌면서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더라. 아, 삼분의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이구나. 나누기 몇이 곱하기 몇 분의 몇으로 된다는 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삼, 삼은 구분의 사, 일은 사.
사실 일 번 할 수 있으면 이 번 차시 거 다 푸실 수 있어요. 이 번 삼분의 이 나누기 오를 그림으로 나타내고 몫을 구해보세요. 그러면 그림으로 나타내야겠죠. 지금 다섯 개만큼 나눠주기에는 우리가 가진 게 지금 두 칸밖에 없단 말이에요. 이 두 칸만큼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, 다섯 개로 나눠줘야 되겠죠. 먼저 나눠주기 위해서는 하나, 둘, 셋, 넷 하면은 다섯 칸으로 나눠집니다. 그랬을 때 일 번 친구야 너 가져, 이 번 너 가져, 삼 번아 너 가져, 사 번 너 가져, 오 번 가져, 이렇게 되겠죠? 일 번 친구에게 준 두 칸은요, 사실 전체 열다섯 칸 중에 두 칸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여태까지 배운 거로 다시 얘기하자면 삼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되겠죠. 그러면 똑같이 십오분의 이가 됩니다. 삼 번 관계 있는 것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. 아래에 보시면 수많은 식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얘도 식까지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. 사분의 칠 나누기 삼은 곱하기 삼분의 일로 바꿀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선을 이으시면은 어디에 가깝냐면 얘가 되겠네요. 얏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일과 구분의 일 나누기 오네요. 이거는 가분수를 먼저 만들어 줘야겠죠? 일 곱하기 구, 두껍네. 일 곱하기 구는 구 더하기 일은 구분의 십, 그리고 곱하기 나누기 오를 곱하기 바꿔주면은 오분의 일이 됩니다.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죠? 그러면 구 곱하기 여기 어디 있냐면은 두 번째 여기 있네요. 세 번째 거랑 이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친구는요, 육분의 오 곱하기 이분의 일입니다. 그런데 맨 왼쪽에 있는 두 친구를 봤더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. 이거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 작년에 배우셨던 거랑 똑같죠, 사실. 육 곱하기 이분의 오 곱하기 일이랑 똑같은 상태. 그러면 이 식을 좀 풀어서 설명해 놓은 친구는 어디냐 하면은 아무래도 이 친구가 되겠죠. 갑자기 얇아졌네요. 오, 일은 오, 똑같이 오니까 생략된 거예요. 사 번 팔분의 구 나누기 사, 그냥 하시면 되겠죠? 사분의 일로 바꿔서 계산하시면은 팔, 사, 삼십이분의 구, 오분의 칠 곱하기 육분의 일이 됩니다. 오, 육에 삼십분의 칠. 분수의 곱셈으로 바뀌면서 정말 다 간단해져 버리죠? 자, 오 번 한 명이 마시는 우유의 양은 몇 리터인가? 리터까지 적어주는 걸로 할게요. 일과 팔분의 이 리터의 우유 중 팔분의 삼 리터를 사용해서 딸기 우유를 만들었대요. 자, 여기 지금 첫 번째 전체가 이만큼이 있는데 그 중에 요만큼을 써서 딸기 우유를 만들었대요. 그리고 나서 친구들이 얘기하는 거 잘 봤더니 우리 둘이 남은 우유를 똑같이 나누어 마신대요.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? 먼저 얘에서 얘를 빼줘야겠죠. 일과 팔분의, 그러면 일 번부터 식부터 가볼게요. 일과 팔분의 이 빼기 팔분의 삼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계산 결과가 몇이 나오냐면은 팔분의 십 빼기 팔분의 삼이니까요. 팔분의 칠. 그러면 팔분의 칠이 있으니까 이제 이 번이에요. 이 팔분의 칠을 갖다가 두 명이서 나눠 가진다는 거예요. 그러면 팔분의 칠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지요. 팔이 십육분의 칠. 그러면 한 사람에 십육분의 칠씩 먹으면 되겠습니다. 십육분의 칠 단위는 리터까지 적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번 차신 여기까지 끝.